오늘 서울에는 올해 들어 첫 황사가 관측됐습니다. 그 밖에 백령도를 비롯한 중부에서도 옅은 황사가 보였는데요. 오후 일곱 시 현재 서울의 미세먼지 농도는 입방미터당 이백이십 마이크로그램으로 평소보다 다섯 배가량 높습니다. 이 황사는 내일 새벽까지 서해안에 영향을 주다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낮까지 비를 뿌렸던 기압골은 물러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서쪽에 위치한 대륙고기압이 점차 확장하고 있는데요. 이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찬바람과 함께 추워지겠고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특히 밤사이 기온이 크게 내려가 내일은 영하권의 추위가 예상됩니다. 나로호 발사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나로 우주센터가 위치한 전남 고흥의 내일 날씨를 살펴보면 보시는 것처럼 내일은 구름 간간이 지나겠습니다. 바람도 초속 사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겠고요. 또 발사에 지장을 줄 수 있는 낙뢰는 비교적 가능성이 적습니다. 따라서 날씨로 인한 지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 오늘보다 크게는 육 도 이상 내려가겠고요. 대부분 지역 영하권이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 서울과 청주 영하 삼 도가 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육 도, 춘천 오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전주 영 도, 광주 이 도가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대구 구 도, 창원 대구 구 도, 대구 팔 도, 창원 구 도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주말까지 아침 기온은 계속 내려가겠고요. 특히 토요일에는 서울 아침 기온 영하 사 도가 예상되면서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